자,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 앞에 진실되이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88장입니다. 찬송가 88장 내 진정 사모하는. 찬송가 88장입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자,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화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잖고 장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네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아멘. 자, 구약성경 열왕기상 1장 11절에서 27절입니다. 열왕기상 1장 11절에서 27절. 자, 1장 11절에서 27절까지. 자, 교독하겠습니다. 나단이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말하여 이르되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음을 듣지 못하였나이까? 우리 주 다윗은 알지 못하시나이다. 이제 내가 당신의 생명, 당신의 아들 솔로몬의 생명을 구할 계책을 말하도록 허락하소서. 당신은 다윗 왕 앞에 들어가서 아뢰기를 내 주 왕이여, 전에 왕이 여종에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런데 아도니야가 무슨 이유로 왕이 되었나이까 하소서. 당신이 거기서 왕과 말씀하실 때에 나도 뒤이어 들어가서 당신의 말씀을 확증하리이다. 밧세바가 이에 침실에 들어가 왕에게 이르니 왕이 심히 늙었으므로 수넴 여자 아비삭이 시중 들었더라. 밧세바가 몸을 굽혀 왕께 절하니 왕이 이르되 어찌 됨이냐. 그가 왕께 대답하되 내 주여 왕이 전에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여종에게 맹세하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거늘 이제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어도 내 주 왕은 알지 못하시나이다. 그가 수소와 살찐 송아지와 양을 많이 잡고 왕의 모든 아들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군사령관 요압을 청하였으나 왕의 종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내 주 왕이여, 주 여호와께 다 주목하고 누가 내 주 왕을 이어 그 왕위에 앉을지를 공포하시기를 기다리나이다.
그렇지 아니하면 내 주 왕께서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잘 때에 나와 내 아들 솔로몬은 죄인이 되리이다. 밧세바 왕과 말할 때에 선지자 나단이 들어온지라. 어떤 사람이 왕께 말하여 이르되 선지자 나단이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왕 앞에 들어와서 얼굴을 땅에 대고 왕께 절하고 이르되 내 주 왕께서 이르시기를 아도니야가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나이까. 그가 오늘 내려가서 수소와 살찐 송아지와 양을 많이 잡고 왕의 모든 아들과 군사령관들과 제사장 아비아달을 청하였는데 그들이 아도니야 앞에서 먹고 마시며 아도니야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였나이다. 그러나 왕의 종 나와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왕의 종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사오니. 같이요. 이것이 내 주 왕께서 정하신 일이니이까. 그런데 왕께서 내 주 왕을 이어 그 왕위에 앉을 자를 종에게 알게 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아멘. 아멘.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을 통해서요, 약속을 이루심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부터 우리가 살펴본 이 말씀에서 보면 이제 새롭게 또 다윗 이후에 이제 솔로몬의 시대가 펼쳐지는 그런 어떤 과도기적인 장면인데요. 중요한 것은 그 출발이 굉장히 불안하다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에게 이어진 그 왕위가, 다윗 왕조가 탄탄하게 이어질 것 같지만 왠지 또 한 번 압살롬의 고난을 생각하게 할 만큼의 정말 또 아도니야라는 또 다른 아들의 반란이 찾아옴으로 인해서 불안한 출발을 보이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어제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 속에서 다윗은 그 나이가 들고 기력이 없어서 아무런 일도 하지 못하는 장면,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아비삭이라는 여인을 취하여 그 여인이 체온으로 녹여주지 않으면 자기 스스로의 체온도 자기 스스로 지켜낼 수 없을 만큼 그가 그렇게 기력이 쇠하였다라는 것을 이제 어제 살펴보았습니다. 그것에 이어서 나오는 오늘 이야기의 중요한 핵심은 다윗이 자신을, 다윗 왕조를 지켜낼 힘이, 자신과 다윗 왕조를 지켜낼 힘이 다윗과 어느 누구에게도 없었다는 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다윗은 힘이 없었습니다. 아도니야는 가만히 있었으면 자기가 왕위 계승서열 1위였는데도 미련한 반란이라는 방법을 택합니다. 아도니야도 바로 다윗 왕조를 지켜낼 힘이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다윗 왕조를 지켜낼 힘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오늘 등장하는 인물을 보면 밧세바와 나단이 그것을 지켜냅니다. 이것은 곧 하나님이 지켜내신 것이죠. 하나님의 부름받은, 하나님의 기름 부은 선지자가 와서 그것을 지켜냅니다.
결과적으로 다윗 왕조를 튼튼하게 하시겠다는 약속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이 약속은 어떤 사람도 그 약속을 대신 이뤄줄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이 주신 약속은 하나님만이 이루어 가신다는 것. 이것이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봐야 하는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어느 날 밧세바에게 나단 선지자가 찾아옵니다. 그래서 지금 아도니야가 스스로 왕이 되는 일을 벌였고, 그리고 말하자면 지금 하나님의 편에서 말을 할 수 있는 다른 사람들을 초대하지 않았다라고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일러 바치는 거죠. 고자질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밧세바에게 당신이 먼저 들어가서 이러이렇게 이야기하옵소서라고 코치를 하고요. 그리고 나중에 자기가 들어가겠다는 이야기까지 합니다. 언뜻 보면 이것은 그 나단이 밧세바와 세운 어떤 그 계략 같아 보입니다. 그러나 분명히 이것이 이전에 등장했던 어떤 계략과 달랐던 것은 하나님께서 이 일을 주관하고 계시다는 것 때문이에요. 사실 이전에도 이런 식의 계략이 비슷하게 있었죠. 그 계략이 무엇이었습니까? 야곱의 계략이죠. 야곱이 그 아버지를 속일 때에 그 어머니가 그 조력자가 됐죠. 마찬가지로 밧세바가 가서 다윗에게 말할 때에 나단이 조력자가 되죠. 그러나 앞선 야곱과 그 어머니 리브가의 계략은 하나님이 명하시지 않은 계략입니다. 그때 야곱도 미련하였죠. 가만히 있었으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루시지만 본인들이 뭔가를 해보려다가 여기저기 떠돌아다니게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아도니야도 그렇습니다. 가만히 있었으면 됐는데. 그런데 지금은 그때와는 다르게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선지자를 비롯하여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이 밧세바와 그 솔로몬의 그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 하나님이 이들을 통해 지금 일하고 계시다는 사실이 오늘 중요한 키포인트입니다. 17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자, 시작. 그가 왕께 대답하되 내 주여 왕이 전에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여종에게 맹세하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거늘. 이제 밧세바가 실제로 다윗에게 들어갑니다. 이제 15절에 보면은 아비삭, 그 다윗의 체온을 녹여주었던 아비삭의 이야기가 또 나와요. 이제 이 이야기는 밧세바는 정실부인이고 아비삭은 첩이라 정실부인인 밧세바를 열받게 하려고 이 장면을 기록한 것이 아니라 밧세바가 들어갈 무렵에 다윗이 여전히 자기 혼자도 지켜내지 못할 만큼 연약한 상태다라는 걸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이건 어쨌든 밧세바가 다윗에게 들어갔을 때 다윗이 그토록 정말 그처럼 연약해진 상태로 있었어요. 그리고 말을 하죠. 당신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여종에게 맹세하지 않으셨습니까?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시겠다고. 바로 이 이야기를 합니다. 참고로 이 이야기는 앞전 말씀에서 어디에서도 드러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아마도 은밀하게 이제 다윗이 했던 약속이 아닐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나단도 밧세바에게 와서 바로 이렇게 말했던 다윗의 약속을 언급했죠. 나단 선지자도 언급하는 걸 보면 이 다윗의 약속이 하나님도 인정하신 약속이라는 것을 좀 암시해 주고 있는 거죠. 자, 어쨌든 밧세바가 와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때까지 다윗은 아무것도 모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에게도 바로 다윗 왕조를 지켜낼 힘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나 아브라함이 사라를 자신의 아내라고 속이고 누이라고 속여서 팔았을 때, 애굽 왕에게 팔아 넘겼을 때, 그때의 하나님의 애굽 왕을 직접 치셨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다윗도 지금 자신의 왕조를 지켜낼 힘이 없을 때 하나님이 나단 선지자와 밧세바를 통해 직접 일하고 계신 겁니다. 그 왕조를 지켜내기 위해 직접 일하고 계신 거예요. 자, 그리하여서 이 다윗이 이제 비로소 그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어제부터 나왔던 중요한 핵심이죠. 우리 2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이 내 주 왕께서 정하신 일이니이까. 그런데 왕께서 내 주 왕을 이어 그 왕위에 앉을 자를 중에 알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그 왕위에 앉을 자를 종에게. 이건 나단의 이야기죠. 계획대로 밧세바 뒤에 나단이 등장하여 동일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이렇게 말하죠. 어찌 그 왕위에 앉을 자를 선지자에게도 알리지도 않고 이런 일을 행하셨습니까? 그러니까 사실 다윗은 방관한 거죠. 너무 약해서 방관했는데 치밀하게 그걸 끝까지 보지 못했던 거죠. 나단 선지자가 무엇이기에 바로 이런 일을 알려야만 하는가? 하나님의 대리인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아도니야를 만약 택하여서 또는 아도니야가 저렇게 행하는 것을 그냥 놔둘 거라면 그게 하나님 앞에 옳은 일인가를 당신은 물어야 하는데 왜 그것을 하나님께 허락받지 않았습니까? 바로 이 뜻이에요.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의 뜻을 대신하여 아도니야에게 기름을 부은 적이 없는데 어떻게 그가 왕이 되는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당신이 허락을 했던지 아니면 당신이 그것을 모른 척 방관했던지 당신은 지금 잘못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나단이 지금 와서 대신 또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이 모든 일들 속에 하나님이 다윗 왕조에게 주신 약속을 지켜나가고 계신 것이죠. 하나님이 다윗의 마음속에 넣어주셨던 솔로몬을 세우시겠다고 하는 바로 그 약속을 지켜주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출발은 불안하였지만 하나님이 친히 이끌어 가실 때 어떻습니까? 아브라함도 바로 그 생명을 보존하고 사라도 그 생명을 보존하여 결국 하나님이 그곳에서 이삭이 나오기까지 신실하게 인도해 가지 않으셨습니까? 마찬가지로 오늘 출발은, 인간 편에서의 출발은 불안하였지만 왠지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것을 보면 이제 이후부터는 무언가 정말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일들이 펼쳐지겠구나를 짐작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이제 등장하게 되는 것이죠. 자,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그 삶의 모든 현장마다 이처럼 하나님이 개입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람의 계획은 철저히 무너뜨리시고 사람의 미련함은 주님께서 지도하셔서 정말 지혜롭게 하셔서 하시고, 어찌되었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셨던 끝까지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겠다는 그 약속을 하나님이 친히 인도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할 일이라고는 인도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분별하고 그 주님의 말씀대로 그저 묵묵히 순종하는 것임을 잊지 않는 우리 모든 큰 숲의 가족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 강했던 다윗도 다 이렇게 늙고 기력이 없어 정말 스스로 지켜낼 힘도 없고 스스로 판단할 힘도 없고 다윗 왕조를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정말 이끌어갈 힘도 없음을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대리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서도 바로 이 말씀의 교훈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이 우리를 끝까지 책임지시고 먹이시고 입히시고 정말 우리를 끝까지 붙잡으신다는 약속은 영원하게 이루어질 약속이지만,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는 그 약속의 은혜를, 그 약속의 열매를 절대 누릴 수 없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우기를 원합니다. 주님께 의존하고 주님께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더 걸어가기를 다짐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간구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오늘 말씀 붙잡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의 언약을 우리에게도 이루어 주시되 사람의 생각으로 마시고 하나님의 발걸음의 속도로, 하나님의 역사로, 하나님의 손길로 이루어 주옵소서. 우리 이 제목으로 주여 한번 부르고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소망합니다. 하나님, 하나님.